5만 원을 받고 무작위의 사람과 소개팅을 하시겠습니까?
이거 안 이어져도 그냥 5만 원 주시는 거예요?
네.
어, 그러면 할게요.
5만 원을 받고 무작위의 사람과 소개팅을 하시겠습니까?
데이트 상대가 여자는 맞죠?
네.
아, 그러면 하겠습니다.
나이는 20살이고요. 여자고요.
저는 20살 남성이고
저 혹시 키가 어떻게 되세요?
183입니다. 축구나 농구 이런 걸 좀 좋아하고.
좋은데? 잘 데려와 주셨는데요? 운동하고 키 큰 남자? 일단 제 이상형 조건에 정말 잘 맞는 요소인데요. 저는 학생이에요.
저도 학생입니다.
이렇게 서로 간단한 자기소개를 마치고 두 분이 서로 보이지 않는 끈으로 묶여서 야생을 하기로 함.
묶여서 야생이요?
그런 취향은 없는데 제가.
뭐라고요?
아, 아닙니다.
목표는 다이아 캐기. 근데 여성분이 말없이 남성분을 빤히 쳐다봄.
저 혹시 아닌데 디코 튕긴 것도 아닌데 뭐 있나요?
<laughs> 아니요. <laughs> 그냥 관찰.
아,
줄이 너무 짧은데? 나무 몇 개 있어요.
그 방금 전에 실수로 버튼을 만들어서.
아, 생활력 없는 남자 에반데?
그럴 수도 있죠.
혹시 INTJ세요?
네, 그럴걸요.
내가 좋아하는 MBTI 성격.
그렇게 서로 여러 가지를 얘기했는데도 남성분이 약간 소극적이라 여전히 친해지지가 않았는데 내 목표는 이 둘을 꼭 이어지게 하는 거라서 진짜 망할 무리수를 둬버리고 마. 여성분의 언니가 결혼을 일찍 하셨다는 얘기를 하고 계셨음.
그래서 그런지 저는 그냥 일찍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내가 남성분에게 귓속말로 이렇게 말함.
이번 기회에 이어지면 좋겠네요. 라고 적극적으로 좀 해봐요.
그럼 이번 기회에 이어져도 좋겠네요.
잠깐만. 저희 진도가 너무 빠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아, 네.
그렇게 다이아 캐기가 끝나고 나는 다음에 이어서 하려고 했는데 나랑 같이 구경하면서 도와주던 사람이 답답했는지 갑자기 두 분이 얼굴 사진을 교환하는 건 어떻냐고 함. 근데 서로에게 보낼 얼굴 사진을 고르던 중 여성분이 양심 고백을 함.
님들 20살에서 2살이 더 많아요, 근데.
어,
구경꾼은 피식함.
누나는 싫으세요?
아,
연하남 진짜 지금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아,
이러고 정적의 흐름.
누나 싫냐고!
너무 좋죠.
아, 그래? 알았어.
그렇게 남성분이 여성분에게 먼저 자신의 얼굴을 보냈고 구경꾼이 한마디 함.
아,
아, 반응이 그게 끝이야? 예의가 아니다.
아니, 근데 남의 얼굴 보고 뭐라 뭐라 하는 게 더 예의 아니지 않나?
여성분도 보냄.
어때요?
예쁘시네요.
<laughs>
그렇게 구경하면서 도와주는 사람이 두 분이 현실에서 만나는 건 어떻냐고 제안했는데 여성분이 바쁘셔서 2026년 1월부터 가능하다 해서 결국 소개팅은 이렇게 끝남.